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봄맞이 신발 추천 컨텐츠 가져왔습니다. 요즘 날씨도 풀리고 슬슬 봄 코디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 영상에서는 10만원대 예쁜 신발 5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도 챙기고 스타일도 챙기고 매일 신기 좋은 스니커즈들만 쏙쏙 뽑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마음에 드는 신발 하나 생길 거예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킨 제스퍼입니다. 담백하고 부드러운 크림 베이지 컬러와 이 파란색 끈 조합에 귀여운 앞코가 특징이에요. 꾸안꾸룩의 찰떡이라 진짜 데일리로 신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나이키 코르테즈 빈티지인데요. 따뜻한 핑크 컬러와 스웨이드 조합이 딱 봄 느낌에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귀엽고 빈티지한 감성 좋아하시면 완전 추천드립니다. 제 생각에는 핑크색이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신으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최근 감성 신발로 인기 많은 푸마 스피드캣 OG입니다. 슬림한 쉐입의 잔잔한 색감 조합이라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센스 있는 느낌이 제대로인 것 같아요.
푸마 스피드캣이 확실히 요즘 트렌드에 좀 맞는 느낌의 신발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미즈노 NXR인데요. 빈티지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화감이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나이키나 아식스 같이 좀 흔한 신발 말고 좀 난 좀 특이한 거 신고 싶다 할 때 미즈노 신발 신으면은 조금 확실히 남들과는 다른 신발 신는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뉴발란스 996 베이지 컬러입니다.
무난하지만 이 은은하게 예쁜 컬러감이 정말 데일리템으로 최고예요. selvage 데님과 같은 좀 진한 컬러의 청바지랑 입으면 되게 깔끔하고 예쁠 것 같아요. 청바지에도 슬랙스에도 뭐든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좀 깔끔한 출근 룩에 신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10만원대로 살 수 있는 봄 신발 5가지를 추천해봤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